차가워진 네 손을 잡고 싶은 순간이야. 아. 뜨거워진 내 맘을 전하고 싶은 거야. 오늘 너에게로 좀 더 가까이 한 걸음 더 가고 싶어서 나 지금 가고 있어. 중요한 건 너와 나의 타이밍. 너를 향해 느끼는 네 맘이 너도 나와 같다면 지금이라면 이 순간 너에게 입 맞춰도 될까. 겨울밤보다 깊은 지난 여름보다 더 뜨거운 나의 진심 담아 너에게 간다.
Yeah, now we coming to you with this now and beautiful day. 점점 가까워지는 우리의 거리에 하얀 눈으로 뒤덮인 아름다운 거리가 돼.
서로의 손이 맞닿기 전에 한 걸음 걸음 내게 오기까지 부터 살짝 설레임에 더 기다림에 여기서 둘이서 들떠있는 불빛과 인파 속을 헤매다 건너편에 날 기다리는 너를 찾았어.
거기서 만나면 둘이서.
지금 어떤 생각을 하는 건지 내가 늦은 건 아닌지 나 너의 눈앞이야. 중요한 건 너와 나의 타이밍. 너를 향해 느끼는 이 맘이 너도 나와 같다면 지금이라면 이 순간 나를 꼭 안아줬으면 해. 겨울밤보다 깊은 지난 여름보다 더 뜨거운 나의 진심 담아 너에게 왔어.
반짝이는 빛의 거리와
어느새 달라진 공기에
번져가는 마음
꿈꿔왔던 순간
지금 너와 나.
어쩌면 쉽게 잃어버린 이 설렘 잠시만이라도 녹아버리지 않게
NWETUI.
너에게 빠르게 달려가. 시간이 아무리 지나도 널 본 순간부터가 바로 타이밍이야.
너와 나의 타이밍, 우릴 향해 내리는 이 눈이 우릴 재촉하나 봐. 지금인가 봐. 이 순간 너에게 입 맞춰야 하나 봐. 오늘 밤은 깊게 지난 여름보다 더 뜨겁게 나의 진심 담은 이야기를 할게. My, my, my best. You're my best. I falling, falling you. My, my, my best. You're my best. I falling, falling.
지나버린 시간 속에서 난 길을 잃은지 몰라. I gotta find a way, oh, can you take me higher? 멀어지는 별을 보면서 그때를 그리고 있어. I gotta find a way, oh, can you take me higher? I'm going, I'm going. 내가 원했던 건 어린 날의 나였을까? 난 두 눈을 감고 그댈 그리곤 해. 이별에 내가 어울리지 못하는 것만 같아서 커버린 난 오늘도 어제 살고 있어. 지나버린 시간 속에서 난 길을 잃은지 몰라. I gotta find a way, oh, can you take me higher? 멀어지는 별을 보면서 그때를 그리고 있어. I gotta find a way, oh, can you take me higher? I'm going.
제가 두 번의 멘토의 경험을 했었는데 그동안 기획단 분들이 정말 많이 도와주시고 사랑을 주셔서 아, 나도 저 자리에서 한번 베푸는 사람이 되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처음 들었고요. 그리고 정말 오랜만에 티엔토의 대면 캠프라고 해서 또 많은 멘티들과 멘토들의 그런 생활과 마음적인 부분에서 도움을 주고 싶어서 기획단으로 지원하게 됐습니다.
처음에는 문제를 틀렸을 때 아, 제가 왜 틀렸을까요? 아, 이거 저 모르겠어요 라고 낙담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계속 칭찬해주고 또 문제를 많이 맞추다 보니까 친구들도 처음 틀렸을 때보다도 계속 향상되고 또 틀리더라도 낙담하지 않고 다시 해볼게요. 저 끝까지 풀어볼게요 라고 하면서 쉬는 시간이 됐는데도 문제를 끝까지 잡고 있는 모습이 가장 볼 때 정말 기뻤던 것 같습니다.
되게 간단한데 멘티나 멘토가 웃을 때, 미소를 보여줄 때 가장 보람을 느끼는 것 같아요. 그게 우리 저 때문이 아니더라도 그냥 멘토들과 멘티들끼리 웃고 있어도 보람을 느끼고, 또 반대로 멘티들이나 멘토들이 속상해하거나 힘든 일이 있으면 마음이 조금 아픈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꿈나무들에게 수학을 가르친다는 점이 굉장히 뿌듯했고 이제 미래에 투자할 수 있는 좋은 멘토링이 되었지 않나. 항상 재밌었고 이제 주변 사람들도 많이 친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되어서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이라 생각이 듭니다.
공부하러 일단 캠프에 왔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공부 실력도 상승됐지만 여러 쌤들과의 유대감이나 아니면 친구들과의 뭐 친밀감도 오르고, 그리고 이게 제가 이제 대철쌤의 애장품인 이 시계를 받았기 때문에 지금 너무 기분이 좋고요.
이번에 제가 고3을 올라가면서 제가 이제 열심히 공부해야겠다 이렇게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었는데 방학에 들어가니까 자신의 마음가짐이 좀 흐트러지고 공부 환경도 이렇게 잘 마련을 못하다 보니까 습관이 잘 안 잡혀 있었는데 여기로 오게 되면서 공부 습관을 잘 잡고 이제 규칙적인 생활을 할 수 있게 된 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 생활 패턴 계속 유지하면서 이렇게 공부하는 습관도 계속 잡아보고 꾸준히 공부하고 그러는 습관을 잡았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얻은 이 가르침과 교훈을 수능 날까지 안고 가면서 성공적인 수험 생활이 되길 바랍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멘토쌤 일단은 정말 감사했고요. 제가 좀 처음에 느렸는데 하나하나 진짜 똑같은 문제를 거의 1시간 동안 푸는데도 끝까지 답답해 하시지 않으시고 잘 알려주셔서 너무 고마웠고, 네, 좋은 말들도 많이 해주시고 상담도 잘 해주셔서 너무 고마웠어요.
윤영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를 이렇게 5박 6일 동안 이렇게 챙겨주시면서 가르쳐주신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고 고맙고 사랑합니다.
저희가 참부모님 아래 2세 3세로 언니 오빠로 만난 거기 때문에 힘든 일이 있을 때 언제든지 부탁할 수 있고 또 응원할 수 있는 언니 오빠 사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성희야, 도윤아, 내가 가르쳐줬지만은 학교에서도 선생님 말 잘 듣고, 응? 아마 사회를 나가면은 더 어려울 거야. 너네들이 맛보지 못한 뜨거운 맛도 있을 거고, 뭐 힘든 점, 외로운 점, 뭐 굉장히 많은 어려움이 있을 텐데 지금 배운 것로는 부족하지만은 앞으로 너희가 어른이 되면서 좀 더 성장하는 모습을 기대하고 싶다. 아마 여름에도 똑같은 프로그램이 있을 것 같은데 혹시 기회가 된다면 같이 해보면 어떨까? 다음에 보자.
2024 티앤토 같이 함께.